안녕하세요. 견터비의 우리입니다. 저희 대디를 소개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려동물 행동교정 전문가 이용정입니다.
오늘은 대디에게 밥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보려고 해요.
뭐가 궁금하다고?
저는 왜 대디가 먹는 음식을 못 먹는 거죠?
우리야, 사람이 먹는 음식이 되게 맛있어 보이지. 사람들이 먹는 음식은 맵고 짜고 자극적인 것이 많고 너희들에게 좋지 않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영양 공급이 바람직한 너희들만의 사료를 먹는 것이 결국 너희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단다.
그럼 저희에게 좋은 사료는 어떤 사료인가요?
요즘 보면은 수제 간식이다, 천연 사료다, 이 다양한 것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거든. 더 중요한 것이 뭐야? 우리 입맛에 맞아야 되지.
아,
기호성이 높은 사료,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사료가 정말 좋은 사료가 될 거야. 사람보다도 반려견은 신진대사가 빠르기 때문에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주고 소화 흡수율도 높이고 면역력이 좋은 사료가 결국 건강한 반려견으로 성장할 수 있단다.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사료 먹으러 갈까? 얘들아, 밥 먹자.
아, 너무 잘 먹었다. 좀 잘게요.
우리야, 이제 마지막 인터뷰 해야지. 우리가 되게 피곤한가 봐요. 오늘 이것으로 끝내는 걸로 하죠. 맘앤대디.